그런 습관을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. 어, 수험 기간을 짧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승현입니다. 오늘 이제 합격자분들 만나서 인터뷰 한번 하고 있어요. 예, 궁금하신 부분들도 많을 거고 합격한 사람들의 특별한 노하우가 뭔지 한번 좀 저희들 얘기 나누고 있거든요. 김예진 평가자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짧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? 네.
저는 삼십삼 기로 합격한 김예진 평가사고요. 일 차는 삼 개월 했고 이 차는 일 년 삼 개월 해서 총 일 년 육 개월 동안 수험 생활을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.
근데 일 차를 좀 되게 짧게 빨리 붙으셨어요. 보면 원래 뭐 전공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그쪽에 계셨었나요?
네. 아, 네. 일단 경영학과였기 때문에 회계학이나 경제학이 상당히 시간이 좀 드는 과목인데 거기서 좀 단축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뭐 일, 이 차 하우패스 종합반 끊으셔가지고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
예, 근데 뭐 독종을 실제로 진행해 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?
어, 사실 이 차를 시작하게 되면 실무라는 과목이 상당히 어려운데 그거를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오전에 그 시간에 맞춰서 백 점을 풀게 되더라고요. 근데 독종이 그런 습관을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. 원래 혼자 하게 되면 사실 그 백 점을 푸는 것도 어렵지만, 어, 이걸 좀 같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평가사님들께 이제 문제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 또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조금 어렵긴 하죠, 사실. 예.
네, <laughs> 처음엔 더 어렵습니다.
음, 따라가기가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긴 합니다.
네.
세 과목을 하시면서 자기만의 노하우나 이런 부분들 혹시 그 후배 평가사 분들한테 해주실 게 있을까요?
아, 일단 실무는 하면서 어, 김상우 평가사님이랑 김승현 평가사님 문제풀이, 그다음 기본 강의를 들었습니다. 어, 수업 강의를 들으면서 저만의 알고리즘을 빨리 만드는 거에 좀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바로 딱 생각하고 답안을 현출하는 방법을 좀 스스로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했고요. 이론의 경우에는 이 오성범 평가사님이랑 그다음에 지에스 스터디는 최명근 평가사님 강의를 들었었는데요. 오성범 평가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처음에 이해를 하는 게 좀 쉬웠고요. 어떤 모르는 개념이 나왔을 때 이 목차를 좀 방어적으로 쓰는 방법, 이런 부분을 좀 강점으로 가져갈 수 있었고, GS스터디 최명근 평가사님 강의는 모두가 준비하는 답안에서도 조금 더 가점을 받을 수 있도록, 조금 더 돋보이도록 답안을 쓰게 만들어주시는 강의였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답안을 어떻게 딱 만들어낼지 이런 부분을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, 같습니다. 그리고 법규 같은 경우에는 공대호 변호사님이 저한테는 정말 맞으신 분이셨는데, 일단 처음에 개별법을 들으면 이게 뭔 내용일까라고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
어, 공대호 변호사님은 약간 이걸 그래도 쉽게 설명해 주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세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법규상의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을 따라서 좀 처음에 쉽게 익힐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제가 서브를 만들어서 그거를 암기를 많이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서브까지 이 년차 때 만드셨어요? 그러면은 그 서브의 베이스가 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제 서브는 만드셨을까요?
네. 기본적으로 공대호 변호사님이 서브를 시중에 이렇게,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계세요. 미-, 직접 만드셔서. 그래서 그 부분을 기본으로 해서 제가 시중에 있는 다른 서브들을 포함을 해가지고 좀 없는 내용도 보충하고 좀 더 쉽게 쓰인 말들을 조금 더 바꾸고 해서 보충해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뭐 이론을 좀 잠깐 여쭤보자면 오성병 평가사의 그 스타일상 목차 특강이라는 것도 따로 진행하시죠. 근데 그, 그 부분이 굉장히 좀 탁월하신 것 같은데 그, 그런 부분들, 이게 목차 잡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이론에서 도움이 되나요?
네.
근데, 음.
어, 기출문제를 보다 보면 항상 나오는 개념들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A급이라고 속히 말하는 되게 많이 나오는 개념들이 있는데 그런 개념은 사실 시험장에서 빨리 풀어내는 게 다른 문제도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고 고득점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렇다 보니까 그 목차를 딱 현출되게 연습을 해둔 게 실제 시험장에서 어떤 개념이 나왔을 때 빨리 잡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접근했을 때 많이 어려웠나요? 근데 강의 자체가 근데 강의를 어떤 식으로 좀 접근하셨어요? 네.
일단 김상훈 평가사님의 스타일이 일단 최대한 많은 것을 알려주시고 싶어 하세요. 그런 점에서 저는 사실 김상훈 평가사님을 좋아했었는데 어, 처음에 어렵다는 거? 근데 이제 제 생각에 입문이랑 중급 문제집을 같이 풀라고 하시는데 그거를 좀 회독에 맞춰서 하시면서 기본 강의를 듣다 보면 이해도 좀 빠르고 아, 이게 이 내용이구나 이런 게 좀 빠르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
저도 강의를 하면서 제일 딜레마가 사실 문제를 풀어야지 내 강의가 좀 더 도움이 되는 게 있거든요. 사실 강사 입장에서 좀 보면은. 그래서 수험생들은 그냥 무작정 덮어놓고 처음에 문제를 어떻게든 풀어보려는 노력들도 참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지금 보면은. 그래서 그런 개념에서 독종이나 뭐 우리 책자들이나 이런 측면에서 좀 많이 바꾸고는 있긴 하거든요. 뭐 전형적으로 그런 거에 도움을 많이 받으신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뭐 시험장에서나 뭐 이렇게 뭐 멘탈이 붕괴되거나 뭐 이런 적이 오래 들어가셨을 때 있으셨어요? 혹시 실의법 중에?
어, 제가 항상 시험장 생각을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도 침착하게 대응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에스 스터디나 이런 독종하면 항상 모르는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 답안을 시간 내에 현출해야 된다 이 생각만 하고 들어가서 생각보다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그러려고 저희가 스터디를 하는 거고, 하우패스 분들은 의외로 굉장히 담대하십니다. <laughs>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그냥 풀어요. <laughs> 예, 그런 능력들은 탁월하신 것 같아요. 예.
음, 혹시 뭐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인다든가 체력적인 부분들도 있잖아요.
네.
뭐 혹시 뭐 운동을 하셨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추천해주고 싶은 해소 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저는 성향이 E라고 좀 외향적인 편이라서 <laughs> 어, 저는 일단 헬스를 원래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헬스장을 갔었고 그 뒤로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뭔가 외롭더라고요. <laughs> 뭔가 같이 뭔가 스터디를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어, 그런 외로움은 스터디, 실무 스터디를 만들어서 좀 그런 걸 좀 풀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개별 스터디를 하면 부작용들이 좀 있긴 있어요. 좀 싸우기도 하고 뭐 감정적인 그런 것도 좀 있고 해서 그 부분은 이렇게 예진 씨처럼 좀 좋은 사람들, 좋은 팀원들 만나가지고 하면 배가 되지만 또 그건 좀 주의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그럴 때 차라리 독종이 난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개별 스터디를 할 거면, 그죠?
아, 네, 맞아요.
네. 어. 자, 뭐 이제 뭐 이분은 아주 길게 저 수기를 쓰셨어요. 그러니까 십이월의 영광이나 이런 데서 한번 참조 한번 해보시면 더 좋은 정보 얻을 수 있을 것 같고, 앞으로 지금 공부하시고 좀 힘들어하실 후배 평가사님들에게 혹시 뭐 꼭 공부하면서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어, 저는 사실 제가 뭔가를 서브를 만들거나 저만의 목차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시간을 상당히 쏟았는데 지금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암기를 조금 더 빨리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해를 하고 이런 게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해랑 암기가 같이 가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거나 공부를 하게 되실 분이라면 조금 암기도 어, 시험 직전보다는 조금 더 같이 해주면서 가는 게 어, 수험 기간을 짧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오늘 뵌 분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얘기를 <laughs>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붙으려면 아, 이분 수기를 한번 꼭 참조하시길 바랍니다. 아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